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환영하죠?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합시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잘 들으세요. 다 옆에 사람이 말씀 잘 들으세요 했으니까 책임지세요. 조는 분들 있으면 쿡 찔러야 돼요. <laughs> 예, 하여간 그런 얘기 있잖아요. 예, 깨우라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재워놓고서 왜 나한테 깨우라고 하냐고. <laughs> 원래 설교는 좀 졸립죠, 그죠? 듣다 보면. 그래도 오늘 아침에 하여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참 모든 이 땅에 살아있는 것들은 죽음이 있습니다. 이 죽음이 온다는 것은 대단히 슬픕니다. 여러분 그렇죠? 예, 요즘은 작은 곤충 하나에도 제 마음이 그냥 아프더라고요. 요즘 우리 교회는 참새가 참 많이 새끼를 낳아요. 그런데 이 새끼를 낳아서 잘 키우면 좋은데 이게 그 빗물 내려오는 관에다가 위에다 놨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뚝 떨어지면 밑에 내려옵니다. 그럼 이 지나다니는 고양이 녀석들이 짹짹짹 대니까 이게 또 하나씩 다 끌어다가 물고 다니네요. 이거 쫓아내느냐고 아주 그냥 혼이 납니다. 어떤 녀석은 여기 또 밑에 빠져가지고 나오지 못해서 살려달라고 짹짹대지요. 그러면 또 <laughs> 건져서 또 육지로 갔다가 이렇게 올려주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수많은 참새들이 이래저래 죽더라고요. 요즘은 왜 쥐 죽는 것도 그렇게 마음이 아파요? 어느 날 보니까 고양이가 쥐를 물고 다니는데 그냥 이 쥐도 바로 안 죽이더구만요. 요리 쳐보고 저리 쳐보고 이리 들려보고. 그런데 나중에 그냥 예쁘게 생긴 쥐가 요즘은 이뻐요, 이렇게 제가. <laughs> 그런데 그게 죽는 모습도 안타까워요. 제가 죽음을 사실 가장 크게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은 제 동생이, 제가 8살 때 5살 먹은 남동생이 죽었을 때 참 충격이었습니다. 전날 저녁까지도 신나게 같이 뛰어놀고 같이 놀아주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또 그렇게 이뻐했어요. 여동생 하나 남동생 하나 그 당시엔 그렇게 있었는데, 그런데 다음날 아침이 되더니 머리가 아파요. 그러더니 점심때가 되니까 경기가 됩니다. 시골에서 병원도 가까운 것도 아니에요. 남이 일 해달라고 일 도와주러 갔던 부모님이 와서 그 아이를 업고 시골에 있는 그냥 면허도 없는 의사에게 찾아갑니다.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수원까지 나가려면 차가 또 하루에 한 4번 정도 들어오는데 차 시간이 맞아야죠. 가다가 이미 넘어가니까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목사님을 불러라. 목사님을 불러옵니다. 또 밑에 침 잘 놓는 사람을 불러옵니다. 그래도 저녁 7시쯤 되니까 그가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참 제 마음에 얼마나 그때 놀랐는지, 야, 사람이 이렇게 죽는구나. 근데 저보다도 저희 부모님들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매일 눈물로 사세요. 그렇게 매일매일 눈물로 사는 것이 한 1년은 그렇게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1년쯤 지나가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 좀 잊혀지기 시작하던데요. 이렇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아픈 죽음의 사건, 그것도 자기 손으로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비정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이 제정신인 사람이야? 이게 정신이 제대로 박혀 있다고 한다면 이런 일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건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19절까지 읽었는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매일 읽어온 말씀이고 매일 들었던 말씀이니까 그것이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 크게 다가올 수 없는 그런 사건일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입장이 되어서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바치라고 해서, 그리고 그 아들을 바치겠다고 또 쫄래쫄래 3일길을 걸어가서, 그리고 모리아산에 장작을 펴놓고, 그리고 그 이삭을 묶어놓고 칼로 내리치려고 하는 그 장면을 한번 보세요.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숫양을 준비해 놓고, 그리고 이 이삭을 다시 풀어내서 살려주었던 사건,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뭐 별로 문제 없는 거야, 두려움이 없는 거야, 걱정이 없는 거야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되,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서 번제로 드려라. 여러분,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떠하겠습니까? 짐승 하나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생명을 빼앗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마음이 너무나도 아픈 것 아니겠어요? 내 속으로 낳은 자녀, 100세에 낳은 자녀, 정말로 기도해서 낳은 자녀, 하나님이 약속해 주셔서 낳은 아들을 하나님이 지금 바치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에게는 시험이 오는 사건들이 참 많습니다. 시험이 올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의 제목이 뭐예요? 읽어본 사람들 한번 보세요. 뭐라고 써 있어요? 시험에서 합격한 아브라함. 여러분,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는 유혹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tempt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탄이 와서 유혹하는 거예요. 이 유혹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하와를 찾아와서 유혹해서 선악과를 먹게 했던 이 사탄, 거기에 미혹돼서 넘어졌잖아요. 두 번째로 미혹되었던 사람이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유혹에 넘어가셨어요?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았어요. 여기도 보면 똑같이 에덴 동산 같이 정말로 이 선악과를 보면 보암직도 먹음직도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탄은 이 돌덩이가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라. 먼저 육신의 정욕을 찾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높은 성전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천사가 와서 네 발을 수종을 들다. 명예욕을 자극을 합니다. 안목의 정욕을 자랑하게 하죠. 이생을 자랑하게 하죠. 그 다음에 뭡니까? 높은 산에 올라가서 만국 천하를 보여주면서 내가 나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욕심을 가지고 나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사탄아, 내게서 떠나가라. 물리치셨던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이러한 유혹이 올 때 예수의 이름으로 쫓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 성욕에 대한 욕심, 또한 사람 명예에 대한 욕심, 많은 것들이 나를, 이것이 정상적인 것이 아닌데 미혹해 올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 누구 이름으로 물리치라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사탄 마귀를 깨뜨리고 승리하셨는데 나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해야 되겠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리고 선포하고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시련이 있어요. 여러분, 이 시련도 우리에게 시험이 옵니다. 현실적인 고난, 환경적으로 힘든 상황, 이것을 우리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아니 하나님이 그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셔서 잘 갔으면 좋겠는데, 아니 그 내보내 주었던 애굽 군대는 뒤에서 따라오고 앞에는 홍해바다가 딱 가로막고 있고, 이 진퇴양난 속에서 여러분 정말 이것은 시련입니다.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옆으로 갈 수도 없어. 거긴 광야고 이미 그 군대가 포위하니까요. 도무지 소망이 없어. 희망이 없어. 이것은 시련이요 역경이요 고난이고 정말로 도무지 길이 없어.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도 보면 세 가지 어려움이 보통 올 때가 있잖아요. 가장 큰 어려움이 뭐냐? 건강의 어려움이요. 참 이 건강이 건강했으면 좋겠는데 매번 그렇지 않잖아요. 지난번에 우리 목사님 중에 하나가 그 충수에서 그 맹장에서 액이 떨어져 가지고 내장이 다 들러붙어 가지고 그 수술하고 닦아내는 것을 했다래잖아요. 한 80%는 제거하고 20%를 제거 못했다고 하는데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그게 암이었다는 거예요. 암.
그래서 다시 큰 병원으로 가서 지금 그것을 다시 한번 정밀 검사를 해보고 다시 또 어떻게 그걸 속에 있는 것, 그 액이 떨어졌던 부분에 또 암이 전이되지 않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또 이런 것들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기도 요청을 하고, 그렇게 그 모습을 보면서 참 같이 가장 친했던 친구 중 목사님 중에 하나인데 너무나도 마음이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 40일 금식까지 한 목사님이고 그 이후에도 20일 금식을 또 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목사님인데, 하나님, 어째서 이런 시련이 옵니까? 어째서 이런 시련이 옵니까? 사실 이 건강의 문제가 인생에서 이렇게 큰 어려움이 다가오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경제적인 문제예요. 사업을 하다가 남에게 속임을 당해가지고 큰 부도가 난다든지, 아니면은 결제대금을 받지 못해 그 회사가 사라지는 바람에 큰 경제적인 어려움이 겪는 경우가 있고, 또 가게를 냈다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려움 겪는 경우가 있고, 이런저런 모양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또 관계 어려움도 있어요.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저런 사건을 통해 가지고 문제가 생겨가지고 큰 고통과 역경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오니까 더 문제지요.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을 때 그런 것들이 오니까 우리가 어쩔 줄을 모르고 당황하고 그리고 힘들어할 때가 많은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탄은 이때다, 공격하자, 총진군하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다 이때 다 없애버리려고 해요. 여러분, 애굽 군대가 뒤에서 따라오고 앞에 홍해바다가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어요? 땅을 치며 통곡을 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로 하여금 인도해내서 이곳에 죽겠느냐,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다른 거예요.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너희들은 가만히 서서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홍해바다를 갈르시고 그들을 무사히 애굽 군대로부터 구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따라오던 애굽 군대가 그 물 가운데 휘몰려서 다 멸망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시련을 당할 때 사탄은 원망하라, 불평하라, 포기하라, 그리고 하나님도 떠나라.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이러할 때일수록 우리는 죽어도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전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는 어떤 것이 있냐면은 테스트가 있어요. 이 테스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 같은 경우가 테스트예요. 이것도 시험이잖아요. 근데 이 시험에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를 괴롭히기 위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보니까 그 테스트를 통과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를 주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여러분 16절서부터 우리 18절 말씀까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러분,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다. 또 뭐라 그랬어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테스트에 아멘하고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가는요, 하나님께서 때로 나로 하여금 한 단계 성숙하게 하려고 이런 테스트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때에 우리는 낭망하거나 실망해서는 안 돼요. 이런 유혹이나 또한 시련이나 테스트나 우리가 이때에 반드시 사탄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불순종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담대하게 믿음으로 이것을 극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이러한 테스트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 여러분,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받아들였습니다. 한번 따라서 봅시다. 시험을 담담하게 받아들였다. 아마 저 같으면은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막 따졌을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 어떻게 했다고요? 받아들였어. 이 받아들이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메시아로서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겠다라고 하는 그 사실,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주님께서 받아들여셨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묵묵히 잡혀가셔서 그 신문을 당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거기에 잡혀갈 수도 없고 도망갔을 겁니다. 아마 요나와 같이 도망갔을 거예요. 요나가 왜 다시스로 도망갑니까? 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왜 니느웨 성, 우리의 원수되는 그 백성, 그 수도에 가서 그들을 회개하라고 선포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합니까? 이건 아닙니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받아들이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걸 받아들여야 돼. 그리고 받아들이고 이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할 것을 믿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부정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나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습니까? 그리고 원망부터 나가고 부정부터 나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막 불신앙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도 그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만약 아브라함이 부정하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했다면은 하나님의 테스트를 결코 통과할 수도 없었고 축복받을 수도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삭을 데리고서 야, 여기서 이사 가자. 하나님이 이 아들을 바친다고 하는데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이 노망 들었나 보다. 이거 아니다. 그리고 요나처럼 다른 데로 막 도망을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그래도 하나님은 그 테스트를 끝까지 하셨을 것이고 오히려 더 큰 역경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야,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지시한 곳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것을 받아들였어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제 동생이 죽었을 때 이건 도저히 인정할 수 없다. 하나님, 이 아이가 하나님을 그토록 찬양했고 우리 식구들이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서 데려가셨습니까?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닥쳐오는 시련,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아브라함은 걱정만 하지 않았습니다. 근심만 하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안장을 지우고 그리고 떠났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아브라함은 밤새도록 한잠을 자지 못했을 거예요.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혹시 하나님께서 잘못 말씀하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에 백세에 준 아들을 주었다가 또 뺐습니까? 아마 여러 가지 고민하고 뒤척거렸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받아들이고 두 번째로 더 나갔던 것은 순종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했다. 순종했다. 여러분, 믿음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 믿음으로 시작해서, 아니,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믿음 생활이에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나는 것이 믿음이다. 할렐루야. 이 원리를 잘 깨닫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바로 그가 이 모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즉각적으로 움직였고, 즉각적으로 움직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3일 길을 가도록 만드셨어. 왜 3일 길일까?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고, 그리고 이 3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완전 숫자거든요. 이 3일 동안 하나님은 그를 테스트해 보셨던 것 같아요. 하루가 가면서 고민하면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시련을 극복하며 나갑니다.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3일을 다 통과해가며 끝까지 아브라함은 순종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순종했으면 끝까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했으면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끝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는 순종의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의 구원의 축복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끝까지 신뢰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선하시고 그 인도하실 것을 분명히 믿었어요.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가야 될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자. 할렐루야. 히브리서 기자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보면 이삭이 죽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실 것을 뭐했다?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100살에 주셨는데 달라고 하실 때는 이유가 있겠지. 반드시 다시 살려주실 것을 나는 믿는다. 그 믿음을 가지고 칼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아내한테도 아들을 바치겠다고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종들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아요. 종들도 뛰어넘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나만이 안다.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신다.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갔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가다가 이 부자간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 아들이 이렇게 이삭의 아버지에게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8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니. 여러분, 이삭을 결박해서 나무에 올렸지만은 아브라함에게는 단순히 이삭에게 안심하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분명히 이 믿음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삭을 결박해서 그가 올려놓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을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더라고요. 기뻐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어떤 분이 사업을 새로 시작하는데 1억을 빌려가지고 어떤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이 사업을 시작하는데 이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마음에 하나님께서 빌려서 그 사업을 하는데도 십일조를 드려라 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강력하게 주더래요. 아니, 하나님, 빌려서 하는데 돈도 딱 1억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마음의 갈등을 계속 느껴도 계속 마음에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 그 말씀에 순종을 했어. 순종을 하고 났는데 어느 날 자기에게 큰 계약건이 들어오게 되는 계약날이 있는데 마침 그 계약하는 날을 이 사람들이 계약하는 날을 언제로 해주냐면 주일날 잡으면 주일날 이날밖에 없다고 자기들 시간이 이날 만날 수 있겠냐고. 근데 이날 가겠다고 약속을 해놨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시간이 예배 드리는 시간이고 자기는 도저히 주일을 빼먹고 그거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양심에 그 마음이 오고 그 성령께서 자꾸 막 저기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그 계약 장소를 안 가고 그냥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예배를 드렸는데 그 다음에 그 계약하자는 곳에서 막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사람을 놀리느냐, 왜 무시하느냐, 왜 나오기로 약속했는데 나오지 않느냐, 막 뭐라고 막 한참 얘기할 때 이 사람이, 예, 저는 크리스찬인데 제가 그때 계약하던 날은 당신들이 시간이 그때밖에 없다고 해서 중요한 계약이기 때문에 정해놨는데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빼먹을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래서 예배에 참석하느냐고 거기 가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이번에는 이 사람들이 달겨들면서 뭐라고 하냐면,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가 믿고 계약을 할 수 있겠다. 당신 같은 사람이 믿고. 그리고 그 회사 이게 계약이 되면서 그 회사 꾸준히 믿고 신뢰하는데 여러분, 이 사업이 기가 막히게 돌아갑니다. 사실은 그가 그 두 가지 테스트 과정을 하나님께 마음의 감동을 주실 때 그것을 잘 극복하고 이겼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셨다고 간증을 하는 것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가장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코 묻은 아이에게 그 과자 하나를 뺏어 먹겠다고 부모가 이야기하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그 아이가 그 부모에게 줄 때, 내가 돈 주고 그 아이가 그 과자를 사왔지만은 나에게 그 아이가 내밀 때 그 부모의 마음은 어때요? 야, 이 아이가 이 부모를 생각하는구나. 그 뿌듯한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더 좋은 것으로 부모가 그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역사하시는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는 여호와 이레라고 했습니다. 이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것은 숫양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 준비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도 말해주고 있지만은 다른 뜻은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뜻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을 통해서 그것을 극복하니까 하나님을 모리아의 산에서 만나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산이 뭡니까? 바로 다윗 성전이 세워진 곳입니다. 그 산이 뭡니까? 결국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가까운 곳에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곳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더 중요한 이 말씀이 여기 속에 담겨져 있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깜짝 놀랐어요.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있었어요. 온통 아브라함에게만 관심이 가 있었어요. 이삭도 정말로 순종해서 아버지에게 묶여서 그 장자구에 올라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 청소년기거든요. 아버지는 늙었거든요. 그래서 이삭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평탄한 삶을 주셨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제가 이것을 보다 보니까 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구나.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아들을 이삭을 그 번제단에 올려놓으라고 했던 그 사건, 아브라함의 그 안타까운 마음, 아픈 마음, 그래서 순종해 갔던 그 마음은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아브라함 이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요, 그분을 십자가에 어떻게 했어요? 우리 대신 죽게 하는 곳에 내어주셨어요. 내어주셨어요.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그 칼로 찌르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이미 경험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이 아브라함에게 이 사건 이후에 복을 주는데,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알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크게 번성하는 것, 뭐 누구든지 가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18절에 보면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라고 하고 있어요. 천하 만민이 무슨 복을 받았습니까? 오늘도 우리의 조상은 아브라함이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야기하고 우리는 영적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민족의 믿음이 증거되고 이 믿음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잖아요.
이 아브라함의 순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온 민족이 구원받는 그 구속사의 역사가 이 성경에 면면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시험이 올 때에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역사하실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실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순간입니다. 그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구속사, 이 구속사의 아브라함과 같은 축복의 자녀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이 시련을 주실 때 저와 여러분을 쓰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봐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간증하게 하십니다. 그 시련을 통해서 봐라, 이 너머 쪽에 내가 큰 복을 주어서 너로 말미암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너를 통해서 나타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이 순종의 사건은 예수님의 순종의 사건과 하나님 아버지의 큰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준 그 일맥상통하는 사건이 같이 cross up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시험을 합격한 아브라함에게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주셨고 후손이 창대하게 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저 여러분도 이렇게 시험에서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아버지.